안녕하세요. 허환TV의 허환입니다. 요즘 전세난 때문에 상당히 심각하지. 들불처럼 퍼진 그 전세난이 월세 이사 서민들이 참 참담한 실정입니다. 그 서민 부동산이 수억 원 오르고 매물이 80%까지 그 이상의 급감한 사태가 나 있습니다. 지금 전세 멸종이 부른 그 충격 현장을 우리가 그 이슈로서 한번 다뤄보겠는데, 2년 후 미래 시세만 만기 거래될 뿐. 그리고 전국 아파트 전세금 상승세가 집값까지 밀어 올렸습니다. 근데 코로나 19 때문에 한 번 미룬 결혼인데 이번에 전세집이 문제더라고요. 후배한테 전화가 왔어요. 당초 후배가 그 당초 올여름에 결혼을 계획했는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때문에 그 확산 여파로 일정을 한 차례 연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코로나19 확산세가 진정되자 다시 결혼을 그 진행하고 있답니다. 근데 이 후배는 이번에 전세값이 복병이 됐다고 하소연하고 있어요. 저한테. 어떻게 하면은 <laughs> 선배님 좋겠습니까? 그 전세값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는 데다가 그나마 매물 잡기도 하늘의 별 따기보다 더 어렵다고 하죠. 이런 그 후배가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코로나 이 저 후배가 하는 이야기는 코로나 19보다 더 무서운 전세값이라며 씁쓸해 그 하면서 술잔을 기울이고 있다고 저한테 전화 연락이 왔어요. 주택 임대차 보호법 개정안 통과 된 후에 지난 2개월여간의 시장은 그야말로 전쟁을 발부케 할 정도로 전세난 심합니다. 유례없는 전세난에 전셋집을 보기 위해서 줄을 서고 있는 실정이죠. 그 여러분들 잘 알겠죠. 이런 난리도 그 난리가 없습니다. 사실 그간 집값을 잡겠다고 발표한 부동산 대책의 부동산 부작용이 전세 시장에서 터지고 있는 것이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지금 정부는 집값을 절반 이상 대출을 받아서 수개월간 집을 마련하고 이를 투자성으로 활용하는 투기권 집값 불안의 원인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닐지라도 문제는 그 한 주택자가 아닌 다주택자가 모두 투기꾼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주택으로 얻은 시세 차익 역시 모두 불순하다고 볼 수는 없겠죠. 무엇보다도 유기적으로 돌아가는 부동산 시장에서 특정 지역의 매매가만을 잡는다고 시장 전체가 완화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정부의 편향된 그 인식은 정책 부작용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정부에서 잘하더라도 잘할 때는 잘하더라도 이럴 때는 참 진정을 시켜줘야 됩니다. 전세 투기꾼들을 잡겠다고 실거주 요건과 보유세를 진행하고 있는 아파트 매입 임대사업자 제도를 폐기하자 전체 시장의 공급 줄기가 막히어서 전체 불안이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설익은 임대사업자 도입까지 이어지면서 유례없는 전세난이 일어난 것이죠. 부동산 대책에 대한 강박관념을 내놓고 전문가와 시장 관계자들의 조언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임대차 3법 공급 대책 발표 후에 서울 전세 매물은 사실상 멸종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중산층 서민 밀접지역 강북 전세난 심화에 가격도 폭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도한 주거비 부담을 감수하고 울면서 월세 찾는 서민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전체 매물이 사라지면서 거래 역시 대폭 줄었어요. 서울의 전세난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전세 수급 동향 통계를 작성하기 전에 2008년 7월 1일 이후 전국 전세 수급자가 그 190을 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사실은. <laughs> 이게 그 통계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속일 수 없는 사실이거든요. 전체 수급자 수는 100을 기준으로 초과할수록 공급 부족이 심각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중산층 이하 서민들이 대거 몰린 강북 지역 휩쓴 전세난이 울면서 월세 찾는 서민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laughs> 그럼 정부에서 이 점을 좀 착안하셔가지고 잘 정책을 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희들은 바람입니다. 전세난은 서민들이 밀접한 한강 이북 지역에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한강 이북 지역에 밀집해 있는 중저가 아파트의 전체 매물은 다른 지역에 비해 전세 가격이 저렴해서 무주택 실수요자들의 주거 문제를 해결해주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한강 이북 지역의 전세 매물이 몇 달에 걸쳐 크게 줄어들고 있는 실정에 있고 시세까지 크게 오르면서 서민 실수요자들 주거 불안이 상당히 증폭되면서 심화되고 있습니다. 매물 자체가 귀한데다가 가격도 수억 원이나 오르는 상황인 만큼 기존 임차인은 살고 있는 아파트를 떠나서 연립 다세대 주택으로 눈을 돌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금 그 연립이나 다세대가 들썩거리고 있는 눈치가 보이고 있거든요. 아예 경기도 지역에서는 경기도 지역으로 이사를 고민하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경기도 부천이라든지 광명이라든지 동두천 의정부 이쪽으로 말이죠. 그러는 수원으로 서울에 살다가 경기도 그쪽 지역 그 수도권으로 이사를 하려는 사람이 생긴다 얘기입니다. 경기도 주택시장 역시 상황이 비슷해서 뾰족한 해결책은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결국 서민들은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주거비 부담이 크게 증가하는 것을 감수하면서까지 월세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상기 신도시 등 대규모 택지 공급이 이루어지려면 아직 5년이 남아 입주가 이루어지기까지는 전세 수요를 줄어들지 않을 것이 분명하거든요. 설상가상으로 향후 입주 물량이 적고 민간 택지의 경우 실거주 요건이 갖춰져 있는 곳이 많아서 공급이 이루어져야 한들 전세 물량으로 나오긴 사실 어려울 것입니다. 현재의 전세난은 수년간 이어져가는 장기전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약 2025년에 수급 균형이 맞춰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되면 혼인을 하지 못한 그 1인 청년 가구와 주택이 없는 40대 이상의 무주택자들이 장기간 어려움이 내몰릴 것으로 우리 전망이 되거든요. 결국 서민들의 주거 불안이 더욱 증폭되고 심화될 것이라는 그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이 들불처럼 퍼진 저 전세난에 월세 이사 서민들이 정말 참담합니다. 강남에서 시작된 전세 멸종이 그 여파가 강북 월세 확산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서민들만 이사 대란 주거 양극 심화되고 있습니다. 미혼 청년 40대 이상 무주택이 위기를 맞고 있죠.
임대차법 강행 그 처리 등으로 부동산 정책 부작용으로 전세난이 심화되고 있는데 한강 이북 지역의 상황은 특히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한강 이북 지역의 전세 매물은 중산층 이하 서민들의 보금자리 역할을 해온 것은 사실 우리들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서민들 주거 불안이 상당히 심각한 수준에 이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 보면은 참 우리가 또 1인 무주택자들이 또 서러워요. 이 사람은 그 수도권 주택 공급이 역차별에 지금 그 휩싸이고 있습니다. 서울시 절반 가까이 1인 가구가 대세거든요. 그리고 특별공급 그 85% 달해서 내 집 꿈이 멀어져 가고 있어요. 신혼부양 다자녀 까다로운 결혼 조건도 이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나 참 이에 그 잘 아는 그 연구소, 그 다음에 그 대학 연구실 보면 집값 잡기가 어머니 혼란을 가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그 정부는 치솟는 서울 집값을 잡기 위해 각종 규제를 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집값이 안정된 기미가 보이지 않은 또 다른 대책을 강구하고 있다 합니다. 참 이번에 그 나오는 대책은 좀 더 참 경제적 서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고 참 우리 국민 대다수가 바라는 방향으로 그 정책을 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그래 이렇게 되니까 무보증 월세 대세 전환으로 서민들이 허통하고 침통하고 막막합니다. 임대 보증 의무 가입이 불시가 되어 있고 보험 원리가 어긋난 희한한 제도가 생겨나죠. 전국 임대시장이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돼버립니다. 보증 없애고 월세 인상 크게 행위를 이루고 있습니다. 무보증 원룸 오피스텔도 급히 그 확산되고 있는 실정이고. 근데 전세 멸종이 부른 충격 현장이요. 2년 후에 미래 시세 만기 거래로 도래하게 됩니다. 석 달 전에 비전세 물건이 70% 내지 80% 급감했습니다. 줄어들었죠. 전세 시세 일제히 가파르게 치솟고 있는 그런 사실이거든요. 요즘 신문을 안 보십시오. 아니, 그 텔레비 틀어보면은 그 방송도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임대차 3법 통과 후에 수억 원씩 그 올라오고 있거든요. 집값이. 그 전세 가격이 크게 그 폭등하고 있단 말입니다. 계약 종료 시점 인상 시세 적용을 확산시키고 있는 실정에, 그래 맥을 못 추는 전세사 상한제 무용지물이 될 위기에 놓이고 있습니다. 계약갱신 청구권 그 전월세 상한제가 도입된 이유가 서울 아파트 전세 매물에 씨가 마르고 있습니다. 한강 이남 11개구 중 1개구 중 송파구는 감소가 특히 두드러지고 있어요. 가격이 올라도 매물이 씨가 말랐죠. 서민 위한 부동산 정책에 설꽃이 오히려 서민들이 잃어버렸더니, 그러면 서울 송파구 전세 물건은 58건으로 불과 석 달 전에 7월 2일 날 416건과 비교해 약 86.3%가 감소한 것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표상으로 보면은요. 그 다음으로 매물 축소 폭이 컸던 것은 서울 관악구 같은 기간에 688건에서 688건에서 119건으로 52.7%나 감소했습니다. 이런 것을 정부에서 잘 알고 계신다면 지금 조속히 다른 대책을 강구한다 하더라도 사실 전반적으로 참 반영시기가 그리 쉽지는 않겠지만은 정부에서 잘 좀 이번엔 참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게 이 자꾸 한간에서 정치 늪에 빠진 서민 부동산이라고 자꾸 입지를 오르내리고 수억 오르고 매물 80% 급감했다고 이 신문지상이나 모든 그 여론이 분분합니다. 석 달 전에 한번 대비를 해볼게요. 지금 10월 달인데 서울 관악구는 82.7%에서 강서구가 82.5% 감소했습니다. 매물 한급 등장해 부동산 60곳이 일제히 몰리면서 경쟁하는 그 진풍경이 벌어지고 있어요. 다주택 옥지는 그 규제 없애야 전세난을 그 종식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고 그 2017년 그 8월 2일 대책 이전으로 돌아가 다주택자 규제부터 없애기 시작해 안정이 찾아올 것으로 고조되는데, 사실 그 우리도 바람입니다. 그 전국 아파트 전세값 상승세가 지가까지 밀어 올리죠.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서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매매 가격을 밀어 올리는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전국 매매가 주간 기준 0.13%가 상승했는데 수도권은 0.09%에서 0.1%, 11%로 상승을 했어요. 5대 광역시 0.24% 상승했는데 매매 가격이 8개 도시 0.01%포인트 오른 0.08% 상승한 것입니다. 감정에서 이야기하는 거 한번 들어볼까요? 수요자 전세 가격 높다 보니까 매수로 돌아서는 현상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임대차 3법, 3법 월세 전환이 임대 3법에서 통과시면서 월세 전환이 확대됐다는 사실, 인구 절벽으로 가속시키고 있습니다. 월세 거주 자가에 비해 결혼 가능성이 65% 젊은 사람들이 낮아지고 있어요. 주택 규제 완화 공급 확대를 통해서 서민 주거 완화해야 됩니다. 지금 정책적으로 그리 가고는 있다고 우리가 파악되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우리 국민들 가슴에 와닿지를 않습니다. 지금 임대차 3법이 인해 월세 전환이 고조되고 있는데 인구 절벽이 더욱 빨라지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월세 거주자는 자기 거주자 자가에 비해 결혼 가능성이 65% 이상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있는 걸로 우리가 이야기 들을 수가 있겠습니다. 출산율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상황에서 인구가 1000명당 혼인 건수를 의미하는 혼인율도 2019년 4.7% 통계 작성 이후에 사상 최저치입니다. 심각한 인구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게 임대차 3법 전월세 신고제, 전세 전월세 상한제, 계약갱신 청구권 등이 시행된 이후에 임대차 시장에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거주 유형은 집가, 전세, 월세, 기타 등으로 구분하고 이러한 거주 유형의 개인 가구의 경제사회 변수를 독립 통계 변수로 사용해서 패널 도형 희귀 방정식을 설정한 후에 실증 분석을 했다는 게 한국경제연구소의 전언입니다. 분석 결과 자가 거주보다 전세, 월세 거주 때 결혼 가능성이 유의미하게 낮았다는 자가 거주에 비해 전체 가구 거주 시 결혼 확률은 약 23.4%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 우리가 지수상으로 연구해 봤을 때 월세 거주의 경우에 약 65.1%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거 유행에 그 따라 결혼을 출산율이 달라지는 만큼 부동산 문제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됩니다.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 서울 아파트의 경우에는 월세 매물 비중이 전체 전세 매물 비중보다 높아지는 현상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월세가 대세라는 말도 있지만은 갑작스러운 월세로의 그 전환은 무주택자의 주거 부담을 증대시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실은 생산 인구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게 생산 이 인구에도 주거 부담을 경감시키기 위해서는 부동산 규제를 완화하고 주택 공급을 증대시키는 방향으로 정책을 개선해야 되는데, 이번에 그 새로운 정책을 지금 구상하고 있다는데 정말 좋은 정책이 나오기를 국민들이 빼빠져 기다리고 있습니다. 참 또 이번에 또 참 그 납득을 못한다면 이거 참 낭패거든요. 저희들은 이제 납득하려고 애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사업자 혜택 축소로 그 전세가 안정되는 그 대안이 사라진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연내 그 임대주택 227만 호가 말소됩니다. 정책 효과는 시간차인데요. 정부 아파트 매입 임대 유행을 폐지한다고 발표했고, 세 부담은 주인에게 집주인 매물 내놓을 것이라고 이 보지만 거의 쉽지가 않아요. 그래 등록 임대주택 폐지되면서 그 단기 대외 그 아파트 장기 매입 임대가 수도권에서 연말까지 27만 호, 27만 1891가구가 말소되는 것으로 집계되어 있습니다. 지금 국토부에 그 문의하면 잘 알 것입니다. 자동주택 그 현황 자료에 보면은 연말까지 폐지 유행에 속해 의무 임대기간 종료와 함께 자동 말소되는 전국 등록 임대는 46만 7,885가구입니다. 정부는 7월 10일 대책을 통해서 4년 단기 임대와 8년 장기 임대 중 아파트 매입 임대 유행을 폐지한다고 발표하고 강제 그 해지시켰습니다. 그게 그 이제 저 물론 공문을 통지했습니다만은 그 이제 청문을 하거나 이리 국민들 또 여론을 충분히 수렴하고 해야 되는데 너무 빨리 빨리 급속히 진행한 게 아니냐 이런 의구심이 듭니다. 이 내용을 담은 민간주택 특별법을 시험했는데요. 법 시행과 동시에 한꺼번에 자동 말소 몰리면서 8월 말 기준으로 이미 40만 394가구가 등록이 말소가 됐습니다. 지금. 그러니 이런 영향이 또 있다 보니까 이상하게 거꾸로 돌아간단 말이죠. 전세가 완전히 멸종됐습니다. 월세 무보증 선불제가 생깁니다. 서민 임대시장이 붕괴가 되고 있어요. 참 이거 정부에서도 참 다각도로 대책을 마련해야 됩니다. 임차인 보호 명분 앞세워 임대보증보험 가입을 강제 하도록 해놨고, 정부 규제 피하려 보증 없애고 월세 올리는 임대인이 자꾸 늘어나고 있어요. 임차인 보호 규제가 결국 임차인 피해를 부지킨 꼴로 돌아서고 있는 실정입니다. 사실은 법 시행 1년 뒤 체결된 임대차 계약 부터 주택도시보증공사 공사에서 서울보증 SGI 서울보증의 임대보험에 가입해야 됩니다. 이를 위반하면 임대사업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 2천만 원 이하의 징역에 처하도록 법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도 이를 봐서 알고 계실 겁니다. 갑작스레 다주택자 임대사업자들이 세부담 증가하고 혜택마저 사라지기 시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주택자 임대사업자들이 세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물건을 거두고 정리나 실거주 쪽으로 방향을 선회하니까 매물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특히 8월부터 임대 보증보험 의무가입이 전면 시행된 이후에 임대인들의 보증을 없애 가입 의무를 피하기 위해서 보증금을 없애는 대신 월세를 올리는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참 임대인들도 참 이래서는 안 되는데 싶은데, 시중금리가 낮아 보증금을 받아 은행에 넣어두더라도 이자 수익도 낮은 데다 정부의 세율 조정으로 세부담까지 늘어난 그 상황에서 번거로운 의무보험까지 가입해야 되니까 정말 번거롭다 생각 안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로 대학교 학사 일정도 조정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안정에 단기 계약을 선호하는 수요자가 늘어나는 적도 무정한 임대 매물 증가에 부족한 것으로 지금 생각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돈 되는 임대 보증보험 의무 가입에 반발하는 집주인들이 월세를 올려가지고 무보증 임대를 하고 임대 쪽으로 돌아서고 있는 것이죠. 현재 시장에서 계약기간에 대한 월세를 한꺼번에 선지급하는 계약 형태의 물건이 부쩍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고 이 같은 계약은 주로 상가에서 이루어졌는데 정부 정책에 반발하는 집주인들이 늘면서 오피스텔과 다세대 주택까지 퍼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 문제가 아닐 수가 없죠. 그래 이제 이 전세난 때문에 참 이 대안을 정부에서 다 각도로 준비하겠죠. 그러면 이게 쉽지는 않겠지만 이번에 좀 성공해서 참 우리가 이 전세만큼은 또 그러고 20대, 40대, 20대는 지금 결혼 적령기 아닙니까? 그런데 결혼하려고 하는데 결혼도 못하고 집도 없는 데다가 전세 값 때문에 얼마나 지금 상심이 많겠습니까? 그래서 40대 또 집을 사야 되는데 집도 못 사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점을 잘 아시고 좋은 대책으로 참 전세를 안정시 주시라 믿고 이렇게 방송을 끝냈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로 눌러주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